안녕하세요. 인생 다시보기입니다. 우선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더 양질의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녀와 진심으로 대화한 게 언제입니까? 엄마, 이제 그만 전화하세요. 아버지, 명절에 안 갈게요. 어머니, 손주들 좀 그만 보고 싶다고 하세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2024년 가을, 서울 노원구에 사는 70세 김영숙 할머니. 세 자녀 모두 성공시켰습니다. 큰아들은 변호사, 딸은 교사, 막내는 미국에서 의사. 평생 자랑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추석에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혼자 차례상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울었습니다. 이것은 한 가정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65세 이상 노인 중 40%가 자녀와 거의 대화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단 한마디의 말 때문입니다. 3개월 후 딸이 찾아왔습니다. 영숙 씨는 반가워했습니다. 하지만 딸의 표정은 차가웠습니다. 딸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30년간 영숙 씨가 했던 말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내가 다 아는데. 그건 내가 몰라서 그래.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우리 때는 말이야. 괜찮아, 별일 아니야. 엄마 이 말들 때문에 30년간 상처받았어요. 가족을 잃는 건 한순간입니다. 단 한마디의 말로. 하지만 되찾는 것도 가능합니다. 역시 단 한마디의 말로. 가족과 멀어지는 말, 가까워지는 말. 오늘 60대 이후 자녀와 멀어지는 5가지 말. 그리고 다시 가까워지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가족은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래서 더 쉽게 멀어지기도 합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고독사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중 절반 이상이 자녀가 있는 가정입니다. 자녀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자녀와 연락이 끊겨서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삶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가족과의 단절은 우울증, 치매, 심지어 수명까지 단축시킵니다. 특히 60대 이상에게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은퇴 후 친구도 줄어들고 사회적 관계도 좁아지는 시기. 가족마저 멀어지면 남는 건 외로움뿐입니다. 멀어진 이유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말 한마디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온 말이지만 자녀들에게는 상처가 되는 말들입니다. 오늘 소개할 5가지 말을 듣다 보면 어쩌면 여러분도 모르게 했던 말들을 발견하실 겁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됩니다. 68세 박철수 씨는 평생 건설 현장에서 일했습니다. 손으로 흙을 만지고 발로 땅을 밟으며 집을 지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현장에 나갔습니다. 그렇게 세 아들을 모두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자랑스러웠습니다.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아버지와 마주 앉았습니다. 아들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회사를 그만두려고요. 박철수 씨는 밥숟가락을 탁 놓았습니다. 내가 다 아는데. 요즘 젊은 놈들이 다 그렇지. 힘들면 그만두고 싶고. 아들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입을 다물었습니다. 사실 아들은 5년간 준비한 사업 계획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아버지의 조언을 구하고 싶었습니다. 함께 고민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다 안다는 말에 모든 게 막혔습니다. 그날 이후 아들은 아버지께 중요한 이야기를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전화는 했습니다. 아버지 잘 계세요? 응, 잘 있다. 너도 건강해라. 그게 전부였습니다. 3년이 흘렀습니다. 아들의 사업은 성공했습니다. 신문에 났습니다. 박철수 씨는 이웃에게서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니, 박 씨 아들이 그렇게 잘 됐다면서요? 신문에도 났던데. 그제야 알았습니다. 자기 아들의 성공을 신문으로 알게 된 겁니다. 전화를 걸었습니다. 야, 왜 아버지한테는 말 안 했냐? 아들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지 않았잖아요. 항상 다 아신다고 하셨으니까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박철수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경험이 많으니까 다 안다. 내가 먼저 말해주는 게 자녀를 위하는 것이다. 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내가 다 안다는 말은 대화의 문을 닫는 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대화 차단 반응이라고 부릅니다. 상대방은 이렇게 느낍니다. 내 이야기는 들을 필요도 없구나. 나는 중요하지 않구나. 아버지 어머니는 나를 이해하지 못하시는구나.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부모가 자녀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는 가정의 자녀는 성인이 된 후 부모와의 소통 빈도가 70% 감소한다고 합니다. 정말 알고 있다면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진짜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고 들어줍니다. 왜냐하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있습니다. 바로 들어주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험은 많아집니다. 하지만 경험이 많다고 해서 자녀의 상황까지 다 아는 건 아닙니다. 시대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문제가 다릅니다. 들어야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다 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첫째, 먼저 질문하십시오. 그래, 무슨 일인데? 자세히 얘기해봐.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듣고 싶구나. 둘째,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중간에 끊지 마세요. 조언하고 싶어도 참으세요. 일단 끝까지 들으세요. 셋째, 공감해 주십시오. 그랬구나. 많이 고민했겠다. 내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네. 그냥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녀가 원하는 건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해받는 것입니다. 72세 이순자 할머니는 6남매를 키우셨습니다. 보릿고개 시절이었습니다. 굶주림 속에서도 자식들을 먹였습니다. 밥은 자식들에게 주고 본인은 물에 말아 먹었습니다. 전쟁을 겪고 가난을 이겨내고 모두 출가시켰습니다. 순자 씨의 자랑이었습니다. 내가 여섯을 키웠는데 뭘 못하겠어. 어느 날 막내딸이 전화를 했습니다. 목소리가 지쳐 있었습니다. 엄마, 저 육아가 너무 힘들어요.
애가 밤에 앉아서. 순자 씨는 말을 끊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건 내가 몰라서 그래. 나는 너희 여섯을 키웠어. 넌 하나도 못 키워. 전화는 곧 끊겼습니다. 딸은 울었습니다. 엄마는 나를 이해하지 못하시는구나. 그 후 딸은 힘들어도 엄마께 전화하지 않았습니다. 혼자 견뎠습니다. 산후 우울증이 왔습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몇 년이 지나 손주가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순자 씨는 입학식 사진을 문자로 받았습니다. 단체 사진이었습니다. 순자 씨는 없었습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전화를 걸었습니다. 왜 말 안 했니? 나도 가고 싶었는데. 딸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제가 모른다고 하셨잖아요. 저도 엄마 없이 할 수 있어요. 많은 어르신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경험이 많으니까 내 조언이 맞다. 내가 겪었으니까 내가 더 잘 안다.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내가 몰라서 그래는 무시의 언어입니다. 경험이 많다는 이유로 하는 이 말은 가르침이 아닙니다. 상대방은 이렇게 느낍니다. 내 고민은 하찮구나. 내 감정은 인정받지 못하는구나. 정신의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해받지 못한 감정은 상처가 되어 평생 남는다. 경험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경험이 공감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6명을 키웠지만 딸은 지금 하나를 키우고 있습니다. 상황이 다릅니다. 내가 겪었던 고통과 딸이 겪는 고통은 같지 않습니다. 고통의 크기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공감이 빠진 조언은 상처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몰라서 그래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첫째, 먼저 공감하십시오. 많이 힘들구나. 엄마도 그때 힘들었어. 경험을 이야기하되 비교하지 마세요. 둘째, 도움을 제안하십시오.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엄마가 뭘 해주면 좋겠니? 셋째, 기다려 주십시오. 조언은 나중에 해도 됩니다. 먼저 공감하고 그 다음에 조언하세요. 순서가 중요합니다. 공감, 도움, 제안, 조언. 이 순서를 지키세요. 75세 정동식 씨는 엄격한 아버지였습니다.
군대식 교육을 받고 자랐습니다. 남자는 울면 안 된다. 남자는 강해야 한다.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 이렇게 세 아들을 키웠습니다. 아들들은 모두 성공했습니다. 큰아들은 의사, 둘째는 교수, 막내는 사업가. 정동식 씨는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아들들은 아버지와 거리가 멀었습니다. 명절에만 얼굴을 봤습니다. 그것도 잠깐. 어느 날 큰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아버지와 술을 마셨습니다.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 사실 어렸을 때 아버지가 무서웠어요. 정동식 씨는 순간 화가 치밀었습니다. 뭐? 다 너 잘 되라고 한 말인데 무서웠다고? 내가 너한테 얼마나 많은 걸 해줬는데. 학교도 보내주고 돈도 대주고. 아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일어났습니다. 집에 가는 아들의 뒷모습은 멀었습니다. 정동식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며칠 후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아들 말 들어주기만 했어도 됐어요. 왜 화를 냈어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들은 따지려고 한 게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를 비난하려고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자기 마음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겁니다. 아버지, 제가 이렇게 느꼈어요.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듣지 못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한 모든 일은 자녀를 위한 것이었다. 그러니 자녀는 고마워해야 한다. 하지만 중요한 걸 놓치고 있습니다. 다 너 잘 되라고 한 말이야는 방어의 언어입니다. 이 말 뒤에는 이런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내 잘못은 없어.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나는 최선을 다했어. 심리학자 마셜 로젠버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도와 결과는 다르다. 선한 의도도 상처를 줄 수 있다. 정말 잘 되길 바란다면 먼저 들어주세요. 말하기 전에 들어야 마음이 통합니다. 선의로 한 말이라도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의도가 아닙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느꼈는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 너 잘 되라고 한 말이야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첫째, 인정하십시오. 그때 내 말이 상처가 됐구나. 미안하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약함이 아닙니다. 진짜 강함입니다. 둘째, 경청하십시오. 내 마음을 몰랐네. 더 자세히 얘기해 줄래? 변명하지 말고 먼저 들으세요. 셋째, 감사하십시오. 말해줘서 고마워. 내 덕분에 생각해보게 됐어. 자녀가 용기 내어 말한 겁니다. 그 용기에 감사하세요. 69세 한명숙 할머니는 시댁에서 40년을 살았습니다. 시어머니 밑에서 말 한마디 못하고 살았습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밥을 짓고 온 가족 빨래를 손으로 했습니다. 명절에는 친정 생각도 못했습니다. 시댁에서 3일을 있어야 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도 3일장만 다녀왔습니다. 그렇게 참고 견뎠습니다. 언젠가는 내 차례가 오겠지. 드디어 며느리를 맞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시어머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달랐습니다. 명절 아침 9시에 일어났습니다. 밥도 함께 지었습니다. 그리고 명절 저녁에 친정에 간다고 했습니다. 명숙 씨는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때는 말이야, 명절에 친정 생각도 못했어. 시댁에서 3일은 있었어. 요즘은 참 좋은 세상이야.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소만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 며느리는 더 멀어졌습니다. 명절에도 일찍 나갔습니다. 손주를 데리고 오는 횟수도 줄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엄마, 엄마 때랑 지금은 달라요. 제 아내를 좀 이해해 주세요. 명숙 씨는 화가 났습니다. 그래, 나는 틀렸고 너희만 맞다 그 얘기지. 하지만 밤에 혼자 생각해 봤습니다. 내가 시어머니한테 받았던 상처를 내가 며느리에게 주고 있구나. 그 깨달음은 쓰라렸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더 힘들게 살았다. 요즘 사람들은 편하게 산다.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우리 때는 말이야는 비교의 언어입니다. 이 말 뒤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너희는 편하게 산다.
우리가 더 희생했다. 너희는 감사할 줄 모른다. 하지만 고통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 시절의 경험도 소중하지만 지금 세상은 그때와 다릅니다. 우리 때는 스마트폰이 없었습니다. 우리 때는 24시간 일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24시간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과거에는 육체적 노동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과거의 고통과 현재의 고통은 다른 종류입니다. 비교보다 이해가 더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때는 말이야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첫째, 인정하십시오. 지금은 또 다른 어려움이 있겠구나. 시대가 다르다는 걸 인정하세요. 둘째, 존중하십시오. 시대가 달라졌으니 내 방식대로 해봐. 과거를 기준으로 삼지 말고 현재를 존중하세요. 셋째, 배우십시오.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나도 배우고 싶구나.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71세 서갑수 씨는 과묵한 사람이었습니다. 감정 표현을 잘하지 않았습니다. 남자가 무슨 감정 표현을 해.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딸이 중학생 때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딸이 울며 말했습니다. 아빠, 친구들이 저를 싫어해요. 혼자 밥 먹어요. 갑수 씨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별일 아니야. 다 지나가. 위로한다고 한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딸은 더 울었습니다. 아빠도 내 마음을 모르는구나. 그 후 딸은 아빠에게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30년이 지나 딸이 결혼했습니다. 결혼식 날 딸은 아빠에게 편지를 읽었습니다. 아빠, 제가 힘들 때 괜찮다고 하셨을 때 저는 제 마음이 부정당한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제 알아요. 아빠도 표현을 못 하셨던 거죠. 사랑합니다, 아빠. 갑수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딸에게 제대로 사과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위로해주는 게 좋은 거 아닌가? 괜찮다고 하면 마음이 편해지지 않나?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괜찮아, 별일 아니야는 부정의 언어입니다. 위로한다고 한 말이지만 상대의 마음을 부정하는 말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별일일 수도 있습니다. 고통의 크기는 당사자만 압니다. 괜찮다고 말하는 순간 상대방은 생각합니다. 내 감정은 중요하지 않구나. 내가 예민한 건가? 나만 이상한 건가? 진짜 위로는 부정이 아닙니다. 인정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괜찮아, 별일 아니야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첫째, 인정하십시오. 많이 힘들었겠구나. 둘째, 공감하십시오. 내 마음 충분히 이해해. 셋째, 함께 하십시오. 내가 옆에 있을게. 인정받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다시 김영숙 할머니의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딸과의 대화 이후 영숙 씨는 변했습니다. 전화가 오면 끝까지 들어주셨습니다. 다 안다 대신 그래서 어땠니? 라고 물으셨습니다. 내가 몰라서 그래 대신 많이 힘들었겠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명절에 자녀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영숙 씨가 먼저 말했습니다. 그동안 너희 말을 안 들어줘서 미안했다. 큰아들이 영숙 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말의 내용이 아닙니다. 마음입니다. 가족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누가 옳으냐가 아닙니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해받을 때 가장 빛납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의 이유는 자녀가 멀리 있어서가 아닙니다. 마음이 멀어져서입니다. 마음의 거리는 물리적 거리보다 멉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마음의 거리는 말 한마디로 좁혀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5가지 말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내가 다 안다 대신 들어주세요. 둘째, 내가 몰라서 그래 대신 공감해주세요. 셋째, 다 너 잘 되라고 한 말 대신 인정해주세요. 넷째, 우리 때는 말이야 대신 이해해주세요. 다섯째, 괜찮아, 별일 아니야 대신 받아들여주세요. 이 5가지만 바꿔도 관계는 달라집니다. 가족은 설득의 대상이 아닙니다. 함께 배우고 함께 맞춰가는 사람입니다. 때로는 긴 설명보다 짧은 공감 한마디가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말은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다시 이어주는 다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말하기 전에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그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인지, 그 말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들릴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좋은 부모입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자녀에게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요즘 어떠니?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니? 그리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중간에 끊지 마세요. 조언하지 마세요. 그냥 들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관계는 회복됩니다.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 그 거리를 유지하는 건 큰 사랑이 아닙니다. 작은 관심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다시 가까워지길 바랍니다. 당신의 내일은 분명히 더 좋아질 것입니다. 더 많은 정보와 사연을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